어, 구팔이 제 에이스인데, 어, 일단은 이렇게 키웠습니다. 에스에스 하나 십만으로 그냥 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섀도우볼, 이거 역사적인 날이죠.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일 희망님이 오십 개 감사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기합구슬, 어, 요게 두 번째 뮤츠여서 그냥 키웠고, 음. 그 다음에 요 친구입니다. 지금 기머가 없어요. 예, 기머가 없어서 저는 이거 냉동빔으로 키울 건데, 캔디가 지금 칠십팔 개네요. 그래서 삼십 렙은 넘겠네. 육십육 개니까 한 삼십일 렙? 음. 삼구칠이 뮤츠를 가고 싶으나 못 간다. 캔디가 딸리네요. 그래도 어디 가서 비빌 수 있는 씨피는 나올 것 같은데요. 한 삼십일 렙 정도 되지 않나. 땡겨. 하방 써봐야겠다. 기머도 없고, 어, 다 거지예요. 요거 개체는 몇이었지? 아, 일단 강화 먼저 합시다. 어. 강화 먼저 하고 체육관 털자. 그래서 그 포켓몬의 종족값. 음. 크, 걔 간지네? 간지나네. 음. 두 개 모자르네. 일단 삼천사백육십이까지 키웠고, 두 마리를 일단 버리자. 두 마리 버리고 한 번 더 강화하죠. 아이고. 아우, 씨, 삼천오백이 안 되네. 아우. 자, 삼사구공. 아, 삼천오백 될 줄 알았는데, 씨. 자, 화염방사. 일단 쓰겠습니다. 일단 쓰고 있을게요. 지금 도구가 음, 진짜 이 퍼센트 부족한 녀석이야. 음. 스물네 개가 있긴 한데, 지금 저 얘 지금 안 나오면 여기다가 아, 캔디 부어서 오늘 이거 진화하겠다는 마인드거든요. 어. 물론 이걸로 뭐 뚜까 잡을 수 있겠지? 화염방사. 화염방사면 뭐 메타그로 그냥 뚜까 잡죠. 야! 오, 큰일 날 뻔했어. 코메 펀치. 상성 그냥 무시해. 아니? 잠깐만. 뮤츠는 뮤츠는 말이죠. 스킬별로 써야 느낌 있지. 하트. 괜찮아? 짱크 괜찮아? 짱크 괜찮아? 십만 볼트. 괜찮아? 괜찮아? 괜찮냐고. 아, 스킬별로 써야지. 에, 느낌 달달하네. 기합구슬이 또 있네. 음. 아이고. 아유, 골라, 골라, 골라. 어. 골라 쓰는 재미가 있어요. 어. 잘 가시고. 어머, 쌓기가 없네. 아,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뮤츠 조력자, 조력자 등장. 아, 또 세렙이 갑자기 등장해버려. 어. 조력자인데, 아, 뭐 이런 거는 뭐 아직 쌓기를 키운 게 없기 때문에, 어. 하나 더 키워야겠지? 잘 가시고. 음. 아니! 또 화염방사가 활약할 시간인가? 음. 뭐였지? 음.
저거 이천백짜리 아니지 않아? 저 이백 나시 아니에요? 아니, 저 이백 나시 상대하는 기분이네. 어, 그냥 쳐발라버리죠? 아니요? 잘 가. 그냥 자. 하품 그렇게 할 거면 자. 하품 오지게 하네, 저 친구. 아니, 졸리면 자라고, 임마. 어? 하품 할 거면 그냥 디비 누워, 대자로. 섀도우볼만 안 썼네. 섀도우볼만 안 썼네요. 어. 자, 이렇게 한번 사용해봤고, 저는 에스에스 두 마리랑, 아, 에스에스 구오구오구팔. 어. 다음 스킬은 저거 냉동빔으로 키울 거고, 사키도 키워야 되는데, 사키도 나중에, 나 스킬별로 다 키울 거예요.